최근 경제뉴스에 하루가 멀다 하고 경기침체 관련 뉴스가 나온다. 자영업자 몰락, 지방도시들의 몰락, 서울 경제중심지의 몰락, 청년층 실업률 최고점, 기업들 경영 악화, 국가부채 증가율 위험수위 초과, 어느 하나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곳이 없다. 70, 80년대부터 한국은 고도성장률을 달성해가며 90년도부터는 중진국을 뛰어넘더니 선진국 코앞까지 도달했었고 아시아에서는 1, 2등을 다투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던 한국이 언제부터 이렇게 경기 침체기로 몰락되었는지 정리해보면 바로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추종하는 민주당의 국회의석수가 증가하는 시점과 일치한다. 개대중이가 98년 대통령이 되면서부터 정치판에 간첩과 다를 것이 없는 것들이 국회로 입성하기 시작하면서 노무현, 문재인을 거쳐 이젠 경제잡범 이재명이까지 정권을 잡고 그 밑에 준 간첩 같은 것들이 국회와 사법, 그리고 행정부까지 차지해 공산주의식, 사회주의식 정책을 시행하면서부터 작금의 경제 침체가 생긴 것이다. 2000년도부터 지금까지 민주당의 의석수는 증가세다. 반면 똑같은 시기에 경기 성장률은 계속 하락세다. 아직도 경기 침체 원인을 모르겠냐?